어두컴컴한 복도, 희미한 조명 아래 낡은 문이 삐걱거립니다. 그 안에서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기이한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사건은 오래된 정신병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 병원은 수많은 환자들의 고통과 절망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병원은 이유도 없이 폐쇄되었죠. 그 후 건물은 잊혀진 채 방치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는 알 수 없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어둠이 내리면 병원 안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텅 빈 복도를 울리는 발소리, 알 수 없는 속삭임, 그리고 섬뜩한 비명소리까지. 처음에는 단순한 소음으로 치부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소리는 더욱 뚜렷해지고 공포는 병원 전체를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한밤중에 간혹 불이 켜지기도 했습니다. 낡은 전구에서 새어나오는 희미한 빛은 더욱 기괴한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그림자는 움직였고 마치 살아있는 듯 춤을 추었습니다. 그 모습은 보는 이의 정신을 갉아먹는 듯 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호기심에 이끌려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믿을 수 없는 경험을 했다고 증언합니다. 차가운 손길이 몸을 스치고 알 수 없는 존재가 그들의 이름을 속삭였다고 합니다. 그들은 극심한 공포에 질려 도망쳤고 그 후 정신적인 고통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가장 소름 끼치는 것은 병원에서 사라진 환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단지 그들이 사라진 자리에 남겨진 섬뜩한 흔적들만이 그들의 존재를 암시할 뿐이었습니다. 병원에 얽힌 진실은 무엇일까요? 그곳에서 벌어지는 기이한 현상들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쩌면 우리는 아직 그 진실의 그림자조차 보지 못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당신의 눈앞에도 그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을지도.